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내복을 입고 찍는 시간이 아주 많아졌군요. 이제 자연스러워요. 괜찮아요. 우리 공룡과 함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은 이 가유, 가위 리뷰를 할 건데요. 는 아닌, 죄송합니다. 가위 리뷰 안 할 거예요. 바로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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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리 리뷰를 할 겁니다. 젤리는 마이구미입니다. 이게 더 커진 포도송이로 이게 얼마나 커지고 맛있어졌을까요? 그때 제가 예전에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먹었을 때는 쬐깐해졌, 쬐깐했었어요. 쬐깐했었는데 더 커졌다고 하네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굴젤리 이렇게 개봉합니다. 잠시만요. 또 왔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밖에 저희 삼촌이 오셔가지고 다시 갔어요. 네, 이제 이 마이구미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뜯고요. 안에 보시면은 한 개, 두 개. 먹고 싶냐? 이렇게 큰, 큰 비닐봉지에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마이구미. 그래서 이 마이구미로 푸딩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때 저번에 푸딩 만든 제 영상이 있었을 거예요. 거기에서는 왕꿈틀이로 했어요. 근데 마이구미로 한 개 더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껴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개봉해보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로 해야 돼. 이렇게 보면은 엄청 많이 들었는데요? 안 보이네? 엄청 많이 들었어요. 와. 와. 잠깐만요. 나가 보내야겠네요. 저희 집 강아지가 너무 짖어서 보냈습니다. 네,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게 진짜 커요. 아닌가? 원래 이런가? 기분 탓인가? 아무튼 이만하고요. 음, 네. 이제 얘가 그 더 진해졌어요, 색깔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 맛이 엄청 강해졌어요. 참고로 이거 큰 팩 두 개 들어있는 거에 얼마나 하면은 천 원입니다. 낱개로 사실 거면은 음, 낱개로 사실 거면은 오백오십 원. 근데 같이 사면은 천 원이더라고요. 포도 맛이 훨씬 강해졌어요. 포도가 내 얼굴만 하다. 음, 추천합니다. 맛있어요, 이게. 젤리 만들어 보고 싶어. 눈으로 먹어야지. 코로 먹을까? 귀로 먹을까? 아! 아! 먹을 거 같고 장난치지 마세요. 근데 저는 장난을 칠 거예요. 두 개. 그런데 귀에서 나옴. 아니면 아, 이건 보였다. 이거는 진짜 까고 보였네요. 그냥 이게 낫다. 해가지고 눈에 넣을까? 하! 아! 아! 와우. 재밌죠? 더럽게 보일 수도 있어요. 이거 감자도 한번 올릴까? 네, 아무튼 이거 추천합니다. 이상 말할 거요. 나머지는 또 먹어야죠. 이상 말했습니다.